자, 프라이빗 리저브, 그 중에 아보카도 잉크입니다. 아보카도 잉크가 판매 일 위에요, 일 위. 이거 다음에 이제 디씨 슈퍼쇼블루. 디씨 슈퍼쇼블루하고 아보카도하고 어떤 걸 할까 했는데 아보카도가 제일 인기가 좋으니까 이거 먼저 해야죠. 약간 이게 용량이 오, 육십 밀리리터입니다. 육십 밀리리터. 얘네 프라이빗 리저브 잉크는 용량이 상당히 커요. 야, 이게 웬만한 삼십 밀리리터 잉크 두 개 용량이니까 엄청나게 큰 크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병 모양 자체가 이게 약간 미술 그 옛날 포스터 칼라 같은 느낌의 그런 디자인인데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 밀봉이 돼 있습니다. 밀봉이 돼 있고요. 아, 이거 아, 자, 뜯어볼게요. 야, 새 잉크를 항상 개봉하는 거는 즐거운 일입니다. 흔들어 주고요. 야, 이거 뭐 잉크가 아주 그냥 녹색이네요. 이름이 아보카도인 만큼. 그리고 보니까 이게 잉크가 찌꺼기가 좀 있어요. 항상 얘네들은. 이게 그러면 흐름이 좋다는 얘기인데 아보카도 잉크가 흐름이 좋으니까 찌꺼기가 있다. 이것도 또 이상한 말이긴 한데 웬만하면 소분해 쓰세요. 저는 소분해서 항상 소분해서 쓰고 있어요. 왜냐면 이게 잉크를 이렇게 해서 만년필 펜촉을, 이게 지금 주사기를 갖다 대지만 만약 만년필 펜촉을 여기다 갖다 댄다고 생각해 보세요. 담그는 순간 오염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컨버터를 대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뭐 특별히 문제가 없습니다. 뭐 예전에는 컨버터를 이렇게 해서 하는, 하지 말라는 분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공병을 시-, 이 오 밀리미터짜리도 되, 되는데 십 밀리미터나 이십 밀리미터 정도로 해가지고 덜어 쓰셔도 돼요. 용량이 육십 밀리미터인데 이십 밀리미터에 덜어도 세 병이 나오잖아요. 지금 이건 십 밀리미터 공병입니다. 여섯 병 나와요, 이걸로. 근데 적당히, 적당히 담게요. 야, 색깔 진짜 색깔 하나는 이게 왜 인기가 좋은지 알 것 같아요. 보니까 이 제 호코로 디펜, 호코로 디펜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세일러의 호코로 디펜으로 한번 써보죠. 자, 펜로그. 야, 이거 오, 좋네요. 바로 먹네, 잉크가. 아, 이게 왜 인기가 좋은지 알겠다. 이거는 이름이 아보카도인데, 야, 아, 저런 오토바이. 씨, 나중에 이사 가면 좀 안 들릴래나요? 오, 어떻게 보면 흐름이 좋은 잉크고 어떻게 보면 박한 잉크기도 하고 그렇네요. 이건 사람에 따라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어, 써지는 느낌을 보니까 흐름이 좋은 편이긴 해요. 잉크 자체가 흐름은 좋은데 번짐이 그렇게 쓰는 속도에 따라서 번짐이 있을 뿐이지, 어, 왜 흐름이 좋은데 번짐이 별로 없지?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요, 어, 시금치 같은 느낌도 있어요. 진하게 쓰면은 약간 파래, 김 같은 느낌도 있고요. 이게 세필로 쓰면은 굉장히 진한 가독성 좋은, 거의 블랙까지도 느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 이거 블랙 대신 써도 되겠는데요? 세필로 쓰는 분들한테는. 그리고 어, 이거 이상해요. 잉크가 어떤 사람들한테는 되게 박한 잉크가 될 것 같고, 어떤 사람들한테는 되게 이게 흐름이 좋은 잉크가 될 것 같습니다. 왜 인기가 좋은지 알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그 우리 끌레르 퐁텐의 트라이엄프 이 떡제본 노트에다 썼을 때는 이 컬러감 자체가 어 약간 로디아 메모패드의 컬러감하고는 조금 달라요. 얘는 조금 차분하게 정돈된 컬러감이 있고요. 그리고 로디아 메모패드에서 나오는 넘버 십육 번이에요. 여기서 나오는 이 컬러감은 조금 더 밝은 느낌의 컬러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어떤 면에서는 이 두 가지 컬러감 중에 장단점을 따지자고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로디아 메모패드의 컬러감을 좋아해요. 근데 에이포 용지 쓰니까 그냥 차분하게 one-tone 컬러로만 보이는 게 있어요. 뭐 물론 one-tone은 아니고 한 투톤 정도로 보이겠지만 다양한 컬러감을 보여주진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돈이 아깝다, 에이포 용지 쓰면. 그래서 답안지나 뭐 일반적으로 저항감이 좀 있는 종이에 쓰시는 것보다는 약간 광택지라든지 아니면 이런 미끌거리는 종이, 사실 약간 미끌거리는 종이가 어, 좋은 종이로 비교했을 때는 저렴한 편이에요. 그래서 이런 종이에 쓰실 때는 괜찮다. 그러니까 만년필 아보카도 잉크를 살 정도로 잉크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차피 좋은 종이를 쓰기 때문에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절대 물이 많은 잉크는 아닌데 흐름은 좋은 편인 것 같고, 침전물이 있지만 그걸 상쇄할 만큼 컬러감이 괜찮다라고 평가하고 싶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찌꺼기가 있는 잉크라고 생각하더라도 쓸만해요. 그리고 뭐, 뭐 어때요? 만년필 잉크에다 쓰시다가 막히거나 이럴 뭐 문제가 생기고 이럴 정도의 잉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품질이 막 떨어지는 잉크도 아니고, 그렇다고 고가 라인에 있는 잉크들의 용량에 비해서는 육십 밀리리터라는 잉크로 이 정도 퀄리티를 나타낸다는 것 자체가, 어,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일단 추천하는 잉크입니다. 하지만, 어, 이거보다 더 추천하는 잉크라면 세일러의 시키오리 잉크들을 쭉 밟고 올라오시는 걸 더 추천해요. 세일러 시키오리 잉크들을 마음에 드셨다 그러면 이 잉크를 구매하셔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